네, 안녕하세요. 십일월 이십칠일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요 평균 지수는 사 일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추수감사절 연휴를 앞두고 마감을 했습니다. 이러한 상승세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기술주들에 의해서 주도가 됐다고 보시면 되는데, 다우존스는 어, 현재 사만 칠천사백이십칠 포인트에 마감했고 영 점 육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육구 퍼센트 상승, 나스닥 종합지수는 영 점 팔이 퍼센트 상승을 나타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, 시장에서 상승한 주된 요인을 본다면 에이아이 관련 기술주들이 강세를 나타내 주었어요. 오라클, 도이치뱅크의 강세 입장을 재확인하고 나서 약 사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, 그리고 엔비디아는 최근의 하락세에서 회복하면서 일 퍼센트 이상의 상승세를 나타내 주었습니다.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Magnificent Seven 회사 중에서 음, 이 퍼센트 상승을 나타내는 모습을 나타내 주었는데요. 시장은 최근에 일, 이 주간 위험 회피 조치에서 벗어난 급격한 위험 선호, risk on을 나타내 주었고, 이는 추수감사절 주간의 일반적인 강세 경향과 일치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계절적 요인으로 봤을 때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좋은 시기인 십일월부터 사월까지의 기간에 접어들고 있다는 낙관론이 반영되고 있는데, 어, 주간 성과를 보면은 새 주요 지수는 유월 말 이후에 최고의 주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어, 에스앤피는 주간에, 어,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을 나타냈고, 나스닥은 주간 사 퍼센트 이상, 다우는 이 퍼센트 이상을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어, 특히나 이 부분도 우리가 집중해 볼 만한 정보인데요. 어, 연방준비제도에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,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자면 십이월 연준이 영 점 이오 비피를 금리를 인하 확률을 팔십 퍼센트 이상을 예상하고 있다는 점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차기 연준 의장에 관련 언급도 있었는데, 어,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케빈 해셋이 다음 연준 의장이 될 경우 트럼프 대통령의 요구대로 금리를 삼 퍼센트 이하로 낮추려고 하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. 그리고 목요일 날에는 Thanksgiving Day라서 휴장이고, 금요일 날에는, 어, 단축거래, 블랙 프라이데이라서 오후 한 시에 마감이 되고 단축거래 세션으로 재개가 된다는 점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